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아이돌 전문 방송 팩트인스타의 엠씨 준입니다. 자, 오늘의 스타 인터뷰 주인공은요, Why Don't You Know로 활동 중인 청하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Why Don't You Know, 네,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의 첫 타이틀곡 Why Don't You Know는요, tropical house 사운드로 이제 조금 소녀스러운 가사에 이렇게 여름에 찾아뵙게 됐어요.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Why Don't You Know는 어떤 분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전부 다 들으면 좋겠지만, 아, 이런 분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나요?
네. 어, 아무래도 가사가 조금 짝사랑 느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짝사랑을 잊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좀 자신감 네, 찾고 싶은 분들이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찾을 수 있게.
좀 자유로운 분위기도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음악이 막 신나는 거구나.
네, 네. 또 여행 가시는 분들, 막 이런, 네.
<laughs> 여행 가시는 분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직접 가사를 막 볼 때 좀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아니요.
<laughs>
전 사실 가사 성격과 제 성격이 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어, 많이 했었어요.
네. 어, 진짜요?
왜냐면 난 맞는데 왜 넌 why 막 이런 <laughs> 성격이 사실 저는 아니에요.
네.
그냥 그렇게 막 왜 아니니 왜 아니라고 난 맞는데 그렇게까지 누군가를 좋아해 본 적도 사실은 없고요.
어떤 성격이에요, 본인 성격은? <laughs> 네.
만약에 그렇게 좋아한다고 해도 아니라고 하면 예, 아, 아닌가 보다 할 것 같은 성격이어서 왜 아니야, 왜 나 맞는데 막 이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조금 그 부분에서 고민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돌아서야지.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같이 춤을 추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댄서분들이랑 특별한 관계가 있다면서요.
네, 이번에 너무 고맙고 감사하게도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어, 혹은 매일같이 함께 했던 진짜 가족보다도 더 많이 본 <laughs> 네, 친구들과 함께 하게 돼서 거의 제 뼛속까지 다 아는 분들이세요.
아, 그 정도로? 어.
그래서 눈만 봐도 아, 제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구나, 무슨 부담감을 가지고 있구나 아는 친구들이라서 조금 더 위로도 많이 해주고, 저번에 사실 일 위 후보에 한 번 올랐었어요.
네네.
그때 이제 만약에 너 하면 우리가 대신 울 것 같다고 할 정도로 너무 친한 친구들이 해줘서 조금 든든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이번에는 우리 청하 씨가 아이오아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계속.
네, 네, 네.
안무 다 기억나요?
네.
어? 약간 텀이 있었는데요?
왜냐면요.
네.
저희가 어려워하는 안무가 하나 있어요.
음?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요.
네.
프로듀스를 했을 때와 저희 아이오아이끼리 맞춘 것과 또 유닛이랑 맞춘 것과 좀 조금씩 달라요.
네. 아까보다 말이 빨라졌어요. 불안한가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청하 씨가 안무를 얼마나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지 가청하 랜덤 플레이 댄스를 보시겠습니다.
큰일 났다.
자꾸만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난 맞는데도 왜 넌, 난 맞는데도
오, 듣자마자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You know you got me saying what a man, what a man, what a man.
오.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넌 포기하지 What a man, what a man, what a man,
아, 어려워.
그래 네가 맞아. What a man, what a man, what a man, what a man, good man. 내 맘이 안 보일까 봐.
<laughs> 아, 잘 봤습니다. 아, 어때요? 오랜만에 해보니까. 그래도 청하 씨는 잘 해결했습니다.
좋습니다. 아닙니다.
청하 씨 성공입니다. 와, 고맙습니다. 저희 또 준비한 또 선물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좀 뒤를 돌아볼까요? 아바바.
<laughs> 네, 맞아요.
청하 씨를 위한 종합 선물 세트예요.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여기서?
이, 이, 이거.
아, 이게 전부 다요?
이거.
전부 다요? 알겠습니다. 한번 먹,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좀? 손톱 색깔이랑 맞췄네요.
<laughs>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걸 왜?
감사합니다.
자, 어, 같은 날 아이오아이 멤버 유연정이 속해 있는 우주소녀도
해피 해피!
네, 우주소녀도 컴백을 했습니다.
남들이 보고 내가 참 많이 변했대요. <laughs>
<laughs> 아니, 서로 아이오아이 멤버들끼리 응원을 좀 해주고 모니터도 좀 해줘요?
네, 엄청 해줘요.
엄청 해줘요?
네, 매일같이 해주고, 아, 막 이런 부분 좀 부족했다, 막 이런, 이런 모니터링보다는 그냥 진짜 친구로서, 어, 오늘 언니 옷 너무 예뻤어, 이런 그냥 친구 같은 그런, 네.
네. 힘내라는 응원을 많이 해주는구나. 혹시 괜찮으면 지금 전화하면 받을 것 같은 멤버가 혹시 있나요?
네.
제가 사실은 테스트해보고 싶은 친구가 있어요.
어,
<laughs> 왜냐면 이 친구가 저번에 제가 번호를 작년에 바꿨는데 작년에 아이오아이 활동식이잖아요.
네. 네.
근데 워낙 같이 살고 맨날 같이 보다 보니까 굳이 전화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쵸?
그래서 그래, 그래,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바꾸자마자 가장 먼저 저희 어머님, 매니저님, 그리고 저희 회사 이사님과 더불어 제 아이오아이 친구들에게 가장 먼저 보냈는데 근데 제가 나중에 전화를 하니까 어, 누, 어, 누구세요?
는데
뭔가 익숙한 목소리인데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야, 이놈 자식아, 왜 이렇게 나 지금 바꾼 지 몇 달 됐는데 왜 아, 저장을 안 해놨냐고 속상하다고 제가 막 그랬었거든요.
섭외 전화인가요? <laughs> 네네.
근데 그래서 소혜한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장해놨겠지?
어, 그러면 소혜 씨, 소혜 씨한테 하는 절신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소, 네, 소혜한테 한번.
소혜 씨한테 대답을 들어야 돼요.
네, 어, 어떤 대답이요?
언니 너무 귀여워. 사랑해로 합시다. 사랑해.
사랑, 사랑해. 이게 너무 친하다 보면 그 말 자주 안 나오는 거 아시죠?
네. 그쵸, 그쵸.
근데 저희 아이오아이끼리 아이오아이 사랑해 이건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안 하는구나.
근데 야, 개인적으로 오글거렸어요. <laughs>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누구게?
어, 저, 청하 언니 아닌가?
어, 맞아.
아,
야, 너 내 번호 저장했지?
뭐야, 이거 왜, 이거 뭐예요? 왜 이걸로.
어, 그러니까 이건 이건 내 핸드폰이 아닌데, 어, 역시 내 목소리만으로. 야, 근데 나 그 뭐지? 그 그 난 나 <laughs>
네. 왜, 왜, 뭐가, 뭐가 문제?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아무거나 내뱉어봐.
언니, 언니 춤 너무 잘 춰요. 이런, 이런 건가? 지금 언니 뭐예요,
어, 그 약간 약간 비슷한 건데 <laughs> 비슷한 건데 어 내가 너한테 평소에 하- 자주 하는 말이야.
아,
강아지들한테도 자주 하고 내가 유정이한테도 자주 하는 말이고.
오구구구구.
아, 뭐 오보보보보 <laughs> 오보보보를 하면서 내가 뭐라고 하지?
아구, 귀여워.
아! 좋았어. 그거 하나랑 이제 우리 아이오아이끼리 모였을 때, 아, 우리 아이오아이.
아이오아이 사랑.
아!
와! 소혜 씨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여기 방송 중이에요, 지금.
아,
소야 미안해.
아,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어, 깜짝아.
소혜 씨 오랜만이에요.
아, 네, 누구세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친한 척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걸렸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팩트인스타에 촬영 중인데요.
네. 슈팅스타요?
아니, 아니요. 팩, 슈팅스타는 아니고요. 팩트인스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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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아, 어, 아, 근데, 근데, 어, 저는 막, 아, 이런 건지 몰랐어요.
아, 그쵸. 예, 알겠습니다. 먼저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팩트iN스타 시청자 여러분, 저 소혜입니다. 청하 언니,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나, 야, 소혜야, 너무 고마워. 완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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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 근데, 근데 내가 잘 설명했지, 솔직히.
네, 아, 우리 아이오아이 맨날 하는 말 아닙니까?
<laughs> 그치, 그치. 우리 맨날 하는 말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소혜 씨도 팩트인스타 한번 찾아와 주세요.
아, 네, 좋아요. 좋습니다.
확실히 좋은 거 맞아요?
그러니까 소혜가 너무 좋을 때
<laughs> 네네.
긴장했어요.
좋은 만큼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추워요 이러고 이제 웅크라드는 그런, 네, 진짜 좋은 겁니다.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우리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팩트iN스타 시청자 여러분, 저도 다음에 꼭 참여할 테니까 초대해주시고, 청하언니 이번 앨범 너무너무 좋으니까 많이 많이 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소혜. 언니 이따 전화할게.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자.
아싸! 완전 성공이다. 이제 숙소를 사는데 잠깐 뭐 부모님 집에 간다거나 그럴 때 인사를 거의 막 아이오아이 사랑해! 이러고 가, 이제 문을 닫거나 아이오아이는 하면은 이제 빼박으로 이제 그거인 그런 경우.
<laughs> 사랑해. 아, 그런 게 나오군요, 바로.
네.
알겠습니다. 롤모델이 좀 있어요?
저 이효리 선배님 보고 되게 막 많이 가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꿈틀거렸던 것 같아요.
아, 이효리, 이효리 선배님. 이효리 씨 정말 팬이신가 봐요.
네, 정말 너무 네.
만약에 방송에서 만나면 뭐라고 할 거예요?
뭐라 못하죠. 그 인사, 인사만 드려도 너무 행복할 것 같고 씨디, 씨디 살 겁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청하 씨가 이효리 씨를 얼마나 좋아하고 또 열렬한 팬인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엄청 연도수가 거의 십 년 막 이렇게 차이 나는 시간이잖아요.
음. 오, 맞아요.
어, 너무 예쁘세요.
저희가 할 테스트는요, 활동 순서를 맞춰보는 시간입니다.
아! 제가 힙 이제 가요에 눈뜨게 된 시기가 요, 요 때라 가지고 요 때는 <laughs> 너무 어렸어.
네. 이것들은 그래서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한번 그래도 순서니까, 순서니까 맞춰보세요.
<laughs> 이게, 이게 우선 일 번인 것 같고요.
순서니까 한번. 자, 어, 이게 일 번, 일 번이고, 일 번인 것 같고. 자, 이게 마지막.
이게, 이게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고,
네. <laughs>
이게, 아, 어떡해.
왜요, 왜요, 왜요? 한번 골라볼까요?
이게,
자, 오, 사,
에이, 모르겠다.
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자, 어, 청하 씨가, 청하 씨가 이제 순서를 한번.
모르겠다. <laughs> 여기가 너무 헷갈려요. 이건 확실해요.
확실해요?
사진만 봐도.
자, 열어볼까요? 내 남자친구에게 천구백구십팔 년도 때입니다.
아, 남자친구가 핑크.
이때 몇 살이었어요? 이때 두 살? 두 살. 이때 두 살이었군요.
<laughs> 아, 어떡해.
과연 먼저 확신을 가진 끝에부터 가볼게요.
여기가 너무 헷갈려요.
끝에부터. 자, 끝.
이때 이천십 년도,
자, 이렇게 해서 볼까요?
어, 이천팔 년도인가 칠 년도일 것 같은데.
한번. 자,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근데 이렇게 순서가 틀리면 틀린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laughs>
셋!
어, 그건 맞을 것 같아.
한번 직접 열어볼까요? 마지막은?
아, 어떡해.
마지막은 직접 한번 열어볼까요? 자, 얼굴 가리고. 자, 하나, 둘, 셋! 팬분이시죠?
네.
청하 씨는요, 이효리 씨의 진정한 팬이자 덕후가 맞습니다!
너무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완전 헷갈렸단 말이에요.
이효리 씨의 대표적인 곡들을 좀 준비해봤어요.
아, 네.
그거의 춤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 있나요?
네. 네, 네. 만약에 모르면 그냥 프리스타일로.
어, 알겠습니다.
넌 내게 더 끌리는 걸. Just one ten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모든 게 끝나고 그녀가 오고 있어.
막 이렇게.
Baby 붉은 립스틱
이거 거의 막 이렇게 여자들끼리서 몰아서
맞아요. 다 나와가지고. 예.
내게 이제 넌 날 알아봐도 괜찮아.
여자들 필요해요.
또 차가웠더니 고민 고민하지 마. Go go hey you go go da-da-da-da-da-da go go hey you go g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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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몰라.
나의 곁에 있어줘.
네, 감사합니다. 어, 잘하시네요.
아니요, 이게 그 텐미닛은 제가 보니까 그 남성분들, 남성분들 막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여성분이 다 나와가지고 멋있게 등장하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laughs> 이게 구성이어가지고.
아, 덕후 맞네요.
네.
정말 팬 맞습니다. 청하 씨한테 궁금한 것들, 보고 싶은 것들 질문을 좀 받아왔는데 별명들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제보 중에 춤천재, 춤통령, 가청하라고 불리는데 모든 음악에 댄스가 다 가능하더라고요 라고 지금 즉석으로 프리스타일 댄스 가능하나요?
음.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프리스타일 댄스 평소에 많이 춰봐요?
잘은 못해도. 아니요, 사실 프리스타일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지금 사 년 된 것 같은데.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Girls.
오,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is mother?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Girls. Who run the world?
아, 이게 프리스타일 맞아요?
Girls. It's hot up in here, D J. Don't be scared to run this, run this back. I'm rapping for the girls who taking over the world. Help me raise a glass for the college grads.
What you gonna, what you gonna do with that dessert? Do what, do what, dee da, dee da, dee da. Do what, do da, dee da, do da, dee da.
아, 대단합니다.
Do what, do da, dee da, do da, da. Do da, do what, dee. Do what, do da, dee da, dee da, dee da. Do what, do da, dee da, dee da, dee da. Do what, do da, dee da, dee da, da. Murder that, murder that dance floor.
매일 날 위해 노래를 불러줘요. Oh 나나나 달콤한 눈빛으로 날 녹여줘요.
음,
Oh 나나나 그대 뜨거운 가슴이 조금만 식어도 덜어질지도 몰라. 영원히 곁에 있어 날 지켜줘요. 오늘처럼 oh 나나
막 이런 거 하는데.
oh 나나 오늘처럼 oh 나나. In your hand 그 손을 잡지 않았더라면 삶은 치고 다툼 짙은 어둠 속에 사는 우주 먼지일 거야.
이걸 어떡하지? 뭐 이런 거.
우주 먼지였을 거야. 내 곁에 그대가 없었더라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춤통령 가청하 거짓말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자, 오늘 팩트iN스타 함께 하셔 벌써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이고.
네, 오늘 함께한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너무 달콤한 시간이었고 정말 어 진짜 제 예능 울렁증이 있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재밌게 놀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밖에 있는 팬분들도 너무 고맙고 앞으로 열심히 하는 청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 맘이 안 보일까봐 close to me. 진짜로 모르는 걸까 never. 두근두근 대체 왜 이래. Tell me some your story. 네 맘을 모르겠어 Too close to you. 나를 어지럽게 흔들어. 너는 매일매일 love baby. 오늘도 난 처음인 것처럼 나를 서두르게 만들어. 너는 maybe my love baby. 언제부턴지 모르지만 자꾸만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난 맞는데 왜 넌, 난 맞는데 왜 넌 사랑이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내 맘인데 왜 넌, 내 맘인데 왜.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
여전히 세상은 넓고 사랑은 아직 어려. 맘을 전해도 닿기는 아직 어려. 시간이 지난 뒤 후회해 손에는 너 아, 미리 말해두지만 나만의 너의 파일럿. 아침에 너가 좋아하는 색을 입어. 우연을 가장한 인연을 난 믿어. 싫다고 왜 신경 안 써 never give up. 별들이 떨어져 어서 소원 빌어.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 You make me feel better baby. 누구보다 잘하는 것처럼 계속 널 그리다 잠들어. 너무 깊게 빠져 baby. 바보 같을지 모르지만 자꾸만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난 맞는데 왜 넌, 난 맞는데 왜 넌 사랑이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내 맘인데 왜 넌 내 맘인데 Why don't you know? 아무것도 모르는 너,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 맘을 아는 것처럼 Just wanna be your girl. 자꾸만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난 맞는데 왜 넌, 난 맞는데 왜 넌 사랑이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내 맘인데 왜 넌, 내 맘인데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